다음으로 다섯 명이 있는 그룹에서 진행을 해볼게요. 영지 씨가 같이 하고 싶은 멤버를 이름을 말하기 전에 아 벌써? 이름을 말하기 전에 아 벌써?
고민하는 척이라도 해주라. 우리가 뭐가 돼?
네. 아, 갑자기.
어떻게 해야 되지?
마카레나 마카레나 하자.
에이 마카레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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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 put the chopper on the turn to a spread.
잘한다. 근데 둘이 어울려 너무. 저 방에 와서 좀 미안하다는 그런 뉘앙스를 풍기길래 전혀 그렇지 않다고 둘이 편하게 연습하라고.
그 세 분 중에서 유닛이 되지 않은 한 분이 이제 슬릭 씨랑 자연스럽게 팀이 되는 겁니다.
근데 아까 다섯 명에서 얘기할 때 어느 정도 틀이 나왔었어요.
Ariana Grande, Seven Rings.
나도 이거 골랐는데.
진짜? 아 맞다.
일단 저랑 에일리언이랑 겹칠 줄 알았어요.
아 근데 너를 골랐다고 하니까 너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긴 해. 이 노래가. 뭐야, 이게 내 거냐?
이거 내 거야.
<laughs> 나 너랑 나랑 음악 취향이 진짜 똑같아.
어, 비슷해.
예상했는데.
나 다 좋아해.
아니, 겹치는 노래도 나오고 다섯 명 중에 이제 유독 저랑 취향이 제일 비슷, 비슷하다고 하기에도 <laughs> 좀 애매한 게 진짜 똑같았던 게 제이미였어요.
둘 다 완전 잘 어울려요, Seven Rings 하면.
언니랑 저랑 겹치는 곡 너무 똑같아가지고.
노래가 다 겹쳐, 다 겹치고.
아주 잘 어울려요. 아주 잘 어울려요. 음. 제가 남게 됐고 전 저랑 이제 슬릭하고 의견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.
고맙습니다.
대소녀시대. 언제 언제 소녀시대 춤맵이랑 내가 소녀시대랑 파트너라니. 왜? 뭐해? <laughs>
그러면은 두 분이서 곡 상의를 좀 더 하시고 네.
슬릭 씨랑 제가 그게 어울릴지 딱 그 처음 무대를 보고 슬릭 씨와 저랑 음악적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겠다. 어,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뭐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.
넘어가고.